지지와 저항만으로 매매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분명히 맞는 자리인 것 같아서 들어갔는데 돌파당하고 손절, 다시 마음 잡고 기다렸는데 그 자리는 또 안 오고, 이런 경험 단타 매매 하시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공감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단순히 지지와 저항만 보는 게 아니라 추세를 자동으로 시각화해서 진입 타이밍까지 잡아주는 방법, 실제로 승률을 높일 수 있는 매매 전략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중 하나는 Support and Resistance Power Channel, 말 그대로 강력한 지지와 저항 구간을 명확하게 잡아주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제가 직접 만든 추세선 지표, 진입 타이밍과 추세 전환 포인트가 자동으로 차트에 적용되는데, 이 두 가지를 활용하면 이때까지 감으로 매매하던 방식에서 근거 있는 실전 매매로 바뀌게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지표들을 어떻게 세팅하고 실제로 어떤 방식으로 진입 청산 타점을 찾는지 실전 매매를 통해 하나하나 알려드릴 거고, 지지와 저항만으로 부족하다고 느끼셨다면 이 영상이 분명 새로운 기준이 되어줄 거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지표를 어떻게 설정하고 실제로 어떤 식으로 매매에 적용하는지 보여드릴 건데, 트레이딩뷰와 지표 탭을 클릭하시고 Support and Resistance Power Channel을 입력하시면 이 지표를 차트에 추가해주시면 되고요. 그럼 보라색 선과 초록색 선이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지표 같은 경우 단순히 선 하나 긋는 수준이 아니라 시장 참여자들이 실제로 반응하는 매우 강한 가격대를 자동으로 시각화해주는데, 위쪽에 있는 보라색 선은 강력한 저항대, 아래쪽에 있는 초록색 선은 강력한 지지대이고요. 이 매물대들을 보시면 다이아몬드 아이콘도 나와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 아이콘 같은 경우 지지와 저항을 받고 추세가 전환이 됐을 때 나오며, 이 지표만 사용했을 경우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나왔다, 그럼 롱 포지션 진입, 반대로 보라색 다이아몬드가 나왔다, 그럼 숏 포지션 진입을 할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지지와 저항만 보고 매매를 했을 때 확실한 추세 전환점을 찾기 힘들고 그로 인해 잘못된 진입 타점을 잡을 수가 있다는 건데요. 확실하게 저항을 받아 숏 포지션 진입을 했지만 잠깐 저항을 받은 후 그대로 위쪽으로 돌파가 되면서 손절, 반대로 강력한 지지대라고 생각해서 지지 확인 후 롱 포지션 진입을 했는데 그대로 아래로 돌파가 되면서 손절. 초보자분들 같은 경우 손절 라인도 명확하게 설정하지 않아 강제 청산을 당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자, 그래서 좀 더 명확한 추세 전환점을 찾을 수 있는 지표, 추세선이 자동으로 생성되며 지금 이 구간이 상승 추세인지 하락 추세인지 혹은 추세 전환 중인지 차트만 봐도 바로 파악을 할 수 있는 추세 자동 지표를 추가해 줄 건데요. 지표 탭을 클릭하시고 JW Trend Break를 입력하시면 여기 있는 이 지표를 추가해 줄 거고요. 차트를 보시면 추세선이 자동으로 작도가 되면서 진입자리 그리고 손익절 자리까지 한눈에 나와 있는 걸 보일 수 있습니다. 상승 추세선 그리고 하락 추세선이 자동으로 작도가 되면서 확실하게 돌파가 됐을 때 포지션 진입 신호가 나오게 되는데, 사용하시는 분들은 설정 없이 적용만 시켜서 사용하시면 되고 거래량 필터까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없는 돌파 시그널은 확실하게 걸러주게 됩니다. 이렇게 두 가지의 지표를 결합해 사용하게 되면 진입과 손절 그리고 익절 타점이 훨씬 더 명확해지고 매매가 감이 아니라 시스템처럼 작동하게 될 건데, 이 지표들로 제가 실전 매매를 해본 결과 한 달간 이천 퍼센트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했고 삼천 불로 시작해 육만 불의 수익을 실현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지표들로 어떻게 진입 타점을 잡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 건데, 롱 포지션을 진입하기 위해 가장 먼저 강력한 지지 구간에서 추세 전환점을 알리는 다이아몬드 표시가 나와야 합니다. 그 다음 하락 추세선이 작도가 되면서 상방 돌파 신호 롱 진입 시그널이 나오게 되면 롱 포지션 진입을 할 수가 있는데, 손절은 아래 점선에서 손절 신호가 나왔을 때 손절, 익절은 위쪽 점선에서 익절 신호가 나오면 익절을 하면 됩니다. 반대로 숏 포지션 진입은 롱 포지션의 반대로 하시면 되는데, 가장 먼저 강력한 저항 구간에서 추세 전환을 알리는 보라색 다이아몬드 표시가 나와야 합니다. 그 다음 상승 추세선이 작도되며 아래쪽으로 돌파되는 숏 포지션 진입 신호가 나와야 하고요. 신호가 나온 캔들에서 숏 포지션 진입을 하면 손절은 위쪽에 있는 점선에서 손절, 익절은 아래쪽 점선에서 익절 신호가 나오면 익절하시면 됩니다. 이 두 가지 신호가 모두 충족이 되지 않으면 어떤 자리든 다 패스를 해야 하고요. 지지와 저항 확인, 그 다음 추세선 돌파까지 확실하게 보면서 좀 더 명확한 추세 전환점을 찾아 더 높은 승률을 낼 수 있는데, JW 트렌드 지표 같은 경우 제가 직접 만든 지표이기 때문에 비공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 외 시장에서 확실하게 대응할 수 있는 제 개인 전략 지표 같은 경우 제가 권한을 드리게 되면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이 지표를 권한받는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정말 이 지표를 사용했을 때 수익을 낼 수 있는지 확실한 추세 전환점을 찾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바로 실시간 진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한번 보시면 보라색 강력한 저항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으며 다이아몬드 표시가 나왔고, 우리는 이 신호가 나왔을 때 바로 진입을 하는 게 아닌 하락 추세선 돌파, 숏 신호가 확실하게 나올 때 숏 포지션 진입을 할 겁니다. 이 자리에서 숏 포지션 진입을 하고 손절은 위쪽 점선에 걸어주고 익절은 밑에 있는 점선에 설정해준 뒤 거래를 진행해보면 추세 전환점을 확실하게 잡아 목표가에 도달했고 일 점 공팔 퍼센트 레버 오십 기준 오십삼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실시간 진입을 하고 다음 자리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롱 포지션 진입이 나왔지만 초록색 지지 매물대에서 지지받고 나온 신호가 아니기 때문에 패스를 해주고요. 보시다시피 익절은 했지만 애매한 구간이었기 때문에 진입을 안 했고, 이번에도 보라색 매물대에서 추세 전환을 알리는 다이아몬드 표시가 나왔고 그 이후 상승 추세선을 아래쪽으로 돌파하며 숏 포지션 진입 신호가 나왔습니다. 바로 숏 포지션 진입을 하고 손절가는 위쪽 점선에 설정, 익절은 밑에 있는 점선에 설정해준 뒤 거래를 진행해보면 이번 자리도 숏 익절 표시가 나오면서 수익을 낼 수 있었고 영 점 구공 퍼센트 레버 오십 기준 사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보시다시피 정말 쉽게 진입 자리를 잡을 수 있고 명확한 추세 전환점을 찾아 승률 또한 훨씬 더 높일 수 있는 전략입니다. 계속해서 이 지표가 어떤 결과를 보여주는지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롱 포지션 진입자리가 나왔습니다. 초록색 지지 매물대에서 추세 전환을 알리는 초록색 다이아몬드 표시가 나왔고 그 다음 하락 추세선이 작도되면서 상승 돌파 신호, 롱 포지션 진입 신호가 나왔습니다. 바로 롱 진입을 해준 뒤 손절은 아래 점선에 설정, 익절은 위쪽에 있는 점선에 설정해준 뒤 거래를 진행해보면 이번 자리도 확실하게 목표가에 도달하면서 일 점 일공 퍼센트 레버 오십 기준 오십오 퍼센트의 수익을 낼 수 있었는데, 거래가 진행되는 과정에 이 저항 매물대를 계속 위쪽으로 뚫어주면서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죠. 지지와 저항만 보고 만약 저항 매물대에서 숏 포지션 진입을 했더라면 정말 큰 손실을 볼 수 있었는데, 이런 불확실한 진입 타점을 확실하게 걸러낼 수 있고요. 계속해서 다음 자리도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나오지 않았던 상승 추세선이 작도가 되면서 숏 포지션 진입 신호가 나왔습니다. 저항 매물대에 있는 보라색 다이아몬드 확인, 그 다음 추세 돌파 숏 진입 신호를 확인했고 손절 라인과 익절 라인을 설정해준 뒤 거래를 진행해보면 자, 보세요. 확실하게 추세 전환점을 찾아 수익을 낼 수 있었죠. 이 상승을 보여줄 때 분명 강력한 저항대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JW 트렌드 지표를 통해 확실하게 걸러낼 수 있었고 이번 자리는 일 점 일사 퍼센트 레버 오십 기준 오십육 퍼센트의 수익을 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한 자리만 더 진입해보고 오늘 매매를 끝낼 건데 마지막 진입자리는 롱 포지션 진입자리가 나왔고요. 아래쪽에 있는 초록색 매물대에서 지지받은 거 확인, 그 다음 하락 추세선이 돌파되면서 롱 포지션 진입 신호가 나왔습니다. 손절가와 익절가를 설정해준 뒤 거래를 진행해보면 이번 자리도 확실하게 수익을 내면서 마지막 다섯 번째 진입은 영 점 팔이 퍼센트 사십일 퍼센트의 수익을 내면서 오늘 매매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총 다섯 번 진입을 해서 한 번의 손실도 없이 백 퍼센트의 승률을 낼 수 있었는데요. 제가 진행했던 거래를 보시면 초기 자본금 오천 달러로 진입과 청산을 할 때 수수료를 영 점 영오 최대로 계산을 해도 다섯 번 진입 만에 이천팔백 달러, 하나로 약 삼백오십만 원의 수익을 냈습니다. 트레이딩을 하면서 추세 전환점을 찾기 어려우셨던 분들, 그리고 추세선을 작도하는 게 어려우셨던 분들 모두 이 두 가지의 지표로 확실한 추세 전환점, 그리고 정확한 추세 돌파 시점을 확실하게 잡아낼 수 있고 진입 타점, 그리고 손익절 라인까지 명확하게 나오며 리스크 관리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장에서 유용하게 사용 가능한 저의 개인 전략 지표는 구독자분들에게 모두 제공을 해드릴 건데요. 영상을 시청하시고 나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 댓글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영상 설명란을 보시면 구독자 문의 채널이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문의란이 나오실 건데 성함, 연락처를 남겨주시면 달아주신 댓글과 같이 확인을 해 제가 직접 연락을 드려 지표 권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초보자분들을 위해 이렇게 강의 영상도 준비가 되어 있고 강의실 일장을 클릭해서 보시면 매매 기법 그리고 리스크 관리, 정말 매매에 있어 중요한 내용들을 강의로 만들어 놨습니다. 이 강의를 보신 분들은 스파르타방에서 이렇게 매매 일지를 작성해 주시는데요. 이 일지를 보고 저희가 본인에게 맞는 스타일을 계속적으로 잡아드리면서 현재 많은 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이 스파르타 실전 트레이딩 캠프 문의도 똑같이 댓글을 남겨주시고 구독자 문의 채널로 문의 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는 모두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두 가지의 지표를 활용해 확실한 추세 전환점 그리고 진입 타점까지 잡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여기까지 보셨다면 이제 단순한 지지 및 저항 분석을 넘어서 진짜 실전 매매 전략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셨을 겁니다. 시장은 늘 변하지만 기준이 분명한 지표와 추세선이 있다면 감이 아닌 근거 있는 매매를 할 수 있고 오늘 보여드린 전략을 저희 구독자분들이 사용하여 큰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